오늘 본문 말씀은 열처녀 비유를 마치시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재림을 대비하는 성도들의 자세를 교훈하는 본장의 세 가지 가운데 비유 가운데 열처녀는 철저한 준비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달란트 비유는 소명에 대한 성실과 또 열심으로 주님의 재림을 대비해야 함을 또한 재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사성어 중에 호사유피, 인사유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의 재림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 인생 가운데 주신 은혜들을 갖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갔나를 돌아보는 결산의 시간과 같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들은 모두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고 제대로 살아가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그 마지막 때가 심판때이지만 믿음으로 행하며 이 땅 가운데 주님의 길을 걸어간 사람들에게는 그 마지막 때가 축복의 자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14절을 보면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우리들이 이 땅에 보냄을 받을 때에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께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명의 자리는 모든 사람이 동일한 자리와 또 동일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각기 다른 모습으로 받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5달란트, 어떤 사람은 2달란트, 그리고 1달란트, 각기 다른 분량을 받았습니다. 이 때때로 우리가 달란트 비유를 보면서 나는 몇 달란트 받은 사람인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능력을 많이 받았는데 나는 이 땅에서 그저 낮은 달란트를 받았나 하면서 섭섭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113편을 보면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시지만 스스로 낮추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7절과 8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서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하나님은 이 땅에서 물질이 많고 세상적으로 일을 많이 하는 것이 의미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난하나 굶주린 자나 상관없이 이 땅의 권세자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우리들을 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생각으로 돈이 많아야 능력이 많아지고 더 큰 일을 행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 땅의 자랑과 능력은 하나님 앞에서 전혀 무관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주인이 돌아온 후에 결산의 때에 주인이 칭찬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21절과 23절을 보면 크고 작음에 상관없이 동일하게 칭찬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을 하였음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 우리의 생각으로는 더 많은 이익을 남긴 자가 더 충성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 모든 것이 작은 일에 충성되었으니 잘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에게 맞는 달란트를 나눠주셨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반드시 믿음의 결산의 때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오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받은 것처럼 우리들의 삶에서 주님의 뜻 가운데 칭찬받는 자로 결산을 받을 수 있도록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결산의 때에 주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게 될까요? 이 첫 번째는 주님이 중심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이 역대하 31장 21절을 보면 악한 세상 가운데 종교개혁을 했던 히스기야를 하나님은 주님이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을 성경을 이렇게 말합니다. 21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많은 사람들이 지혜가 생기고 물질을 많이 벌게 되고 또 지위가 높아지면 은혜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은혜 받아서 돈도 잘 벌고 일도 잘 풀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주님께서 능력 주시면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능력 받았다고 하는 그곳에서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만 살고 있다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땅을 파고 주인의 돈을 묻는 자와 같은 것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내가 잘 먹고 내가 잘 입고 내가 이 땅 가운데 승리하는 목적만을 갖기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있다면 우리는 게으른 종과 같습니다. 이 종교개혁을 했던 히스기야는 주님을 예배하는 것에, 율법을 지키는 것에, 그리고 계명을 지키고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일에 하나님을 찾는 한 마음으로 행했기 때문에 형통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받았다는 은혜를 붙들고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물질을 주셨다면 그 물질을 주신 주님의 뜻을 구하고 어떻게 주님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능력을 주셨다면 그 능력을 갖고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행할 수 있는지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최선 가운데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결산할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는 길입니다.
두 번째는 내 가치를 세상의 눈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어릴 때 보면 부모님들이 흔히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옆집 철수는 뭘 잘하더라. 옆집 영희는 이번에 시험을 그렇게 잘 봤다더라. 너는 뭐 했니? 수많은 비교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이런 현실은 어릴 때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도 그렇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부부 동반으로 친구 집에만 다녀오면 집에 돌아오는 길이 너무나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친구는 남편을 잘 만나서 좋은 집에 넉넉한 삶에 친구들에게까지 나눌 수 있는 삶을 사는데 본인은 자녀들이 다 크고 나이가 들어도 아직도 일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 자신도 모르게 세상의 기준에 나 자신을 평가하고 내 가치를 어느 정도인지 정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저 사람은 주님이 돈도 많이 주고 능력이 있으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봉사도 하고 일도 하지. 나는 아니야 하면서 스스로 낮은 자로 평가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에 한 발 물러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시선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저희가 시편 113편에 보았던 것처럼 가난한 자 그리고 또 높은 자, 그 모든 사람들이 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2장 21절을 보면 우리가 누구는 금그릇의 모습으로, 누구는 은그릇의 모습으로, 또 어떤 사람은 나무그릇과 또 질그릇에 다 다른 모양은 모습은 다르지만 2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어떤 그릇을 사용하신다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값진 그릇이 아니라 주님의 어느 모습에 있든지 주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거룩하고 선한 준비된 자를 쓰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개인의 가치를 스스로 정하고 내가 갈 자리까지 내 자신이 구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왕자라서 주님이 그를 쓰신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살인자였고 도망자였습니다. 다윗은 그저 가정에서 무시당하던 양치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가치를 부여했기 때문에 큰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은 모습은 다르지만 창세기 1장 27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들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들에게 불가능은 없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해도 실망하고 절망에 빠져 계신다면 우리는 현재 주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해서 이 땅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부르시는 마지막 결산의 때에 내게 주신 모습 그대로 내가 주님을 내 마음에 품고 최선을 다할 때, 내 인생에 주님이 중심되어지실 때, 내 가치는 내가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모습대로 최선을 다해 나아간다면 우리는 모두 주님의 마지막 결산의 때에 모두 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세상 앞에 자랑된 자가 아니라 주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자의 모습으로 나아갈 때 하늘의 열매가 땅에서도 가득 넘쳐나는 축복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